여러분 안녕하세요, 뽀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KT 슈퍼 VR 뽀개기입니다.
VR 기기는 처음으로 리뷰를 하는데요. VR 기기에 사실 그렇게 큰 관심은 없었어요. 왜냐면 예전에도 몇 번 사용은 해봤지만 이게 처음에는 진짜 재밌어요. 그러니까 롤러코스터 타고 막 고층 빌딩에서 번지점프 같은 거 하고 막 이러면 진짜 실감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 진짜 재밌다 막 이러면서 막 열심히 하는데, 근데 몇 번 하고 나면 음, 이제 할 게 없네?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한번 체험을 해보고 구매로 이어지진 않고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이번에 KT 슈퍼 브이알을 써보면서 오, VR 콘텐츠들이 진짜 많아졌구나, 오, 괜찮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생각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제가 즐기는 영상을 보시면 아마 아, 쓰리디 콘텐츠는 믿을만 하구나 <laughs> 라는 느낌이 오실 겁니다. 보시죠.
오, 진짜 같아. 아니, 아무것도 무서운 걸 안 했는데 되게 무서워. 아! 야, 진짜 무서워!
난 안 보고 있어.
하지마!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진짜 무서워. 아. 오! 오! 대박! 이게 진짜 대박이야. 한번 해봐.
투디 콘텐츠도 진짜 다양하게 있는데요. 우선 원래 아이피티비 당연히 시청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아프리카 티비, 아프리카 티비는 설치가 되어 있는 어플입니다. 그리고 어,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설치되어 있는 어플은 아닌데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VR 매니악이라는 카페에 들어가서 에이피케이 설치 파일을 다운을 받았어요. 이렇게 쉽게 설치를 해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또 핸드폰 미, 미러링을 해도 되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영상을 또 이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에스디카드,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넣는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 끼면은 많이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투디 영상을 도대체 왜 쓰리디 이 기기를 끼고 보냐라고 묻는 분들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굳이 왜 그러지? 라는 생각을 체험하기 전에는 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다릅니다.
이걸 쓰고 보면은 영화관에서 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티비로 볼 때는 시야각이 이렇게 넓은 가운데 이 조그만 화면을 보는 거니까. 근데 이 브이알을 끼면은 시야각이 이렇게 딱 딱 화면에 딱 최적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면은 아, 진짜 영화관 큰 스크린으로 보는 것 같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진짜 오, 색다른 매력이 있네 이런 느낌이 들었고요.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자기 전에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거를 꼭 보고 <laughs> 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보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막 여러 자세를 취해봐도 팔이 아파요. 근데 <laughs> 이 VR 기기를 쓰면은 그냥 이렇게 쓰고 누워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뒤척뒤척 하면서 봐도 팔도 아프지 않고 되게 영화관에 온 느낌을 받으면서 영상을 즐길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우선 세팅이 진짜 진짜 간단해졌습니다. 예전에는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하고 막 세팅하고 막 난리 쳐야 됐었잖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쓰고 전원 버튼 누르면 끝입니다. <laughs> 전원 버튼 누르고 와이파이 연결만 하면 세팅이 끝입니다. 진짜 편해졌어요.
근데 이렇게 영상을 시청을 할 때 화질이 안 좋으면은 진짜 짜증이 나잖아요. 근데 옛날에 VR 기기를 써보면 분명히 뭐 이렇게 약간 격자무늬 같은 게 좀 나타나는 모습을 보였었어요. 화질이 떨어지는 경우에. 근데 이번에 이 KT 슈퍼 브이알은 포케이로 나왔습니다. 팔백십팔 피피아이인데 그렇기 때문에 뭐 화질이 떨어진다라는 느낌은 전혀 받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유선이어서 피씨에 껴서 사용하거나 뭐 이래야 됐기 때문에 되게 좀 활동 반경이 제약이 컸잖아요. 근데 이거 무선이기 때문에 그런 게 전혀 없어졌고, 그리고 무게도 되게 가벼워요. 이렇게 배터리를 뒤로 했기 때문에 밸런스를 맞췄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밸런스가 맞죠? 오래 사용하다 보면 멀미를 느끼는 분이 많잖아요. 근데 이건 개인차는 아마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뭐 되게 오랫동안 사용을 했는데 별로 멀미를 느끼지는 않았어요. 어, 다만 약간 뭐 서서 해야 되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게임은 뭐 제가 야구도 해보고 스페셜 포스도 해보고 그랬는데 게임은 사실 서서 하는 게 약간 제 맛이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서서 막 이렇게 하는데 약간 휘청휘청하고 그런 느낌은 좀 들더라고요. 근데 영상 보는 데는 전혀 멀미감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어, 아마 VR 기기를 구입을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오큘러스 퀘스트랑 많이 비교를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게임을 하기에는 사실 오큘러스 퀘스트를 이길 수는 좀 없을 것 같아요. 식스디오에프로 나왔고 또 어, 오큘러스 퀘스트를 위해서 만든 게임들도 되게 많이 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 분이라면 아마 오큘러스 퀘스트를 선택하시는 편이 좋겠다 라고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영상 보시는, 영상 위주로 시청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케이티의 슈퍼 브이알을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콘텐츠가 진짜 다양하게 있어요. kt 아이피티비, 원래 아이피티비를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너무너무 콘텐츠가 다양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스트리밍이 가능하다는 거. 그러니까 어, 야구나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직관의 맛이 있잖아요. 근데 이 VR 기기를 쓰면은 진짜 어, 경기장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 강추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가격은 사십오만 원인데요. 이 사십오만 원에 월 육 개월 무료 이용권이, 콘텐츠 무료 이용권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 후에 육 개월이 지난 후에는 월 팔천팔백 원의 이용료를 내면 콘텐츠를 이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사십오만 원의 VR 기기에 거기다가 콘텐츠 육 개월 이용료까지 한다라고 하면은 그 나쁘지는 않은 가격 같습니다. 어, 케이티의 슈퍼 VR 뽀개봤는데요. 음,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